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이 좀 없었는데 지금 2주 넘게 감기 기운이 계속되고 있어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뭔가 이렇게 미술관형 작가, 그리고 시장형 작가, 아니면은 뭐 저런 부류의 작가가 있고 이런 부류의 작가가 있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약간 뭐랄까 작가들끼리도 서로서로 편견이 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든가 뭔가 진짜 자기 작업을 찾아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미술계에 있으면서 미술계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분야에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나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누군가가 잘 나간다라고 하면은 저 사람은 뭔가가 있을 거야. 뭐 후원을 해주는 뭔가가 있거나 아니면 뭔가 카르텔이 있거나 뭔가 좀 수법이 있거나, 그리고 또 많은 작가들이 나는 상업용 작가가 아니야. 물론 당당하게 나는 상업용 작가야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만나본 굉장히 많은 거의 99%의 작가분들은 내 작품이 그냥 시장용 작가, 그러니까 그냥 판매만을 위한 작가가 아니라 여 안에 굉장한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작가를 하고 있겠죠. 그런데 누군가는 내 작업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 뭐 사회적인 의미도 담고 있고 굉장한 개념이 있는데, 잘 팔리는 저 작가는 아, 쟤는 그냥 팔리는 그림만 그리는, 철저하게 시장용 그림만 그리는 그런 작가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폄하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미술계에 있으신 분들은 요 안에서의 얘기를 하게 되면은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다른 분야 얘기를 해볼게요. 옛날에 이미자 선생님께서 굉장히 트로트로 인기가 많았을 때 세종문화회관인가요? 거기서 이렇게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거기 관계자들이 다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대중가요 가수를 이런 무대에 세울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세종문화회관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좀 권위가 있는 그런 콘서트홀에 저런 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되게 이렇게 좀 뭔가 좀 낮은 거고, 뭐 클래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수준이 있는 거고, 저런 거는 수준이 되게 낮은 거다 이랬는데 지금은 어떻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죠.
요거는 사실 역사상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오는 거예요. 요즘에 좀 이렇게 나오던데, 뭐 이병헌 씨가 20대 때 데뷔했었을 때 그때 기사를 보면은 요즘 배우들은 얼굴만 잘생기고 아니면 얼굴만 예쁘고 연기력이 떨어진다. 자기만의 개성이 부족하다. 막 이런 식으로 됐는데 그때 20대였던 배우들이 지금 50대가 되었는데 다들 엄청나게 연기를 잘하고 진정성을 가지고 연기를 하는 분들이죠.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런 일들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 힙합 어떻죠? 힙합. 저는 요즘에 힙합의 인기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막 자기들끼리 조금만 뭐 잘 되거나 아니면은 좀 저 사람이 뭐 TV 예능에 나왔다. 아니면 처음에 그런 것도 있었죠. 쇼미더머니에 나왔다 그러면은 아, 쟤는 진정성이 없다. 쟤는 진짜 힙합이 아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그런 욕을 했었던 사람도 쇼미더머니에 나와요. 그런데 쇼미더머니가 나오고 뭐 힙합이 인기가 있거나 힙합이 인기가 없던 계속 자기들끼리 물어뜯습니다. 사실 뭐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관심도 없는데 쟤가 진짜다, 내가 진짜다, 쟤는 가짜다. 시간이 계속 길게 지나고 나서는 시간이 어차피 판단을 해주는 거잖아요. 힙합 전에는 옛날에 우리나라 음악 듣는 사람들은 되게 폄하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제이팝을 듣거나 팝송을 들어야지 우리나라 음악은 다 수준이 떨어진다. 뭐 H.O.T 음악 듣는 거는 야, 그런 거는 음악도 아니다. 아이돌들 음악은 음악도 아니고 야, 진짜 수준이 떨어진다. 그런 얘기를 누가 하냐면은 제가 대학생 때 락밴드 동아리에 있었거든요. 락밴드 동아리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가요를 폄하하면서 쟤네는 수준이 낮다. 우리가 하는 게 진짜 음악이다. 얼마나 웃깁니까? 내가 락 음악의 전공도 아니고 저기서 뽕짝 트로트 기타 치시고 드럼 치시는 분들이 그 동아리에 있는 사람들보다 악기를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프로 세션이에요. 그런데 뭣도 모르는 아마추어들이 뭐 음악의 진정성이네, 뭐 어쩌네, 이게 진짜 음악이네, 뭐 요거는 그러니까 뭐가 진짠지에 대해서 논하는 거는 솔직한 제 입장에선 되게 유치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게 어떤 순간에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본인의 아이덴티티에 중요할 수도 있겠죠. 근데 작가에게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더 위험한 이유는요. 작가는 작품에 나에 대한 진정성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세상을 신경을 써서 아, 내가 이렇게 그리면은 미술관형 작가가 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그리면은 시장형 작가가 처럼 보이지 않을까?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돈이 안 되는 미술은요, 돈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선진국에서 돈이 안 되는 미술을 하지 개발도상국에서 돈이 안 되는 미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생계가 책임이 안 되는데요. 물론 선진국에 있다고 생계가 다 책임져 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돈이 많은 나라에서는 기부나 봉사 같은 것도 활발하고 뭔가 돈이 안 되는 그런 미술도 있어요. 미술관이던 아니면은 상업 전시, 미술이건 모두 다 그 나라의 국력 그리고 그 나라가 돈이 얼마나 많은가에 비례해서 늘어납니다. 자, 어쨌든 뭔가 내가 그러면은 아, 나는 뭔가 세상에 메시지를 던지고 싶고 뭔가 미술관형 작가가 되고 싶어. 그러면은 내 작업에 있어서 이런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겉멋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제 생각엔 작가라고 그러면은 자, 나를 탐구를 해야 하는데 작업을 했었을 때 뭔가 나랑 맞지 않는 거대한 담론을 넣기보다, 거대한 담론을 넣는 것 자체가 자기한테 맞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건 내 작품은 이러이러한 담론과 이러한 것들을 얘기하는 작품이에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닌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맞으면은 좋은 작품이 나오는 건데 그것보다는 아, 저 사람은 왜 바탕을 저런 색으로 했을까? 그리고 저 사람은 왜 바탕에다가 저런 선을 그었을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냥요. 근데 사실 작가라고 하면은 나는 여기다가 왜 요거를 넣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을까? 나는 여기에 왜 묘사를 하고 여기다가는 묘사를 하지 않고 이런 것을 했었을까? 그러면서 나를 찾아가고 그러다 보면은 나에게 솔직한 작업을 하게 되는 게 조금 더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사실 내가 미술관에서 불리던 상업 갤러리에서 불리던 그게 사실 뭐가 중요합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높고 낮은 거를 논하는 것 자체가 되게 유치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성공한 가수들을 보면 가끔 그런 얘기 하죠. 자기가 관객이 한 명이 있을 때도 공연을 한 적이 있었다. 아니면 뭐 연극 무대 같은 데에서도 관객이 없는데도 아니면 관객이 두세 명밖에 없는데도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했다. 내가 주어진 상황에서 내 작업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뭐 미술관에서 유명한 평론가나 아니면은 불특정 다수가 오면은 좋은 전시고, 뭐 상업 갤러리에서 누군가가 내 작품을 사줬어요. 그럼 그거는 뭔가 덜 떨어진 일인가요? 내 작품을 소장을 해준 게 얼마나 고마워요. 미술관에 와서 내 작품을 본 것도 너무 고맙지만 여기서 내 작품을 사주거나 어쨌든 어디에서든 내 작품을 좋아해주는 사람은 너무나 감사한 일인 거고, 근데 작가 입장에서 아, 이렇게 하는 거는 진정한 뭔가고, 유명한 컬렉터가 내 그림을 사주면은 막 진짜고, 저기 어디 뭐 초등학생이 사주면은 아, 그거는 뭐 신경 안 써, 뭐 이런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뭐 미국 대통령이 와서 나랑 만나는 것보다 내 작품을 정말 좋아해서 진짜 뭐 작은 작품 한 점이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는 훨씬 더 소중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첫 개인전을 미술관에서 했는데, 그럼 저는 미술관형 작가인가요? 상업 작가인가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얘기하면은 상업적이지 않은 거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많은 작가들이 본인은 상업성이 있는 작가가 아니라 예술성이 있는 작가다, 이런 거를 강조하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세상이 바라보는 시선도 그렇고 이 작가가 돈만 쫓는 작가 같다라는 이미지는 좋지 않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활동하는 작가든 아니면 실제 우리가 봤었을 때는 아마추어 같은 작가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작가들 중에서 본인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작가는 저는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요것도 제가 채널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내가 작업으로 돈을 벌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돈을 버는 작가가 있으면은 그 작가는 천재예요. 네. 뭐 거의 뭐 엄청난 사람이죠. 그 만화의 신이라는 데즈카 오사무가 있잖아요. 정말 데즈카 오사무는 작품이 정말 정말 대단한데, 그 사람은 상업적인 수완도 굉장히 뛰어났어서 데즈카 오사무 때문에 일본의 만화 영화계가 조금 일그러졌다, 이런 이야기들도 좀 있죠. 만화 영화 자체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다른 캐릭터 사업이나 아니면 출판 사업으로 돈을 버는 약간은 좀 변형된 사업의 모델을 만들어낸 게 데즈카 오사무니까, 옛날에는 일본에서도 뭐 우리나라보다는 좀 덜했을 수 있겠지만 만화라는 거는 어린애들이나 보는 것, 그런 걸로 치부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엔 드라마에서도 만화책 보면 그냥 낄낄거리면서 실없는 어린애들이 보는 걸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이 바라봤을 때 저 사람이 진정성이 있느냐, 예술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고, 고흐가 죽을 때까지 그림을 한 점도 못 팔았는데 본인이 미술관형 작가가 되는지 상업용 작가가 되는지 그거를 본인이 선택했겠습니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작업을 한 거예요. 물론 그거를 살아생전에는 이렇게 혜택, 뭔가 인정받지 못해서 좀 그렇기는 했겠지만, 그런 상황에서 고흐가 미술관에서 불러줬으면은 그것도 감사했을 거고, 누가 상업갤러리에서 불러줘서 작품을 판매를 했으면은 그건 그건 나름대로 감사했을 겁니다. 오히려 돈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단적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보여주고 있죠. 우리나라는 지금까지의 한 5,000년의 역사 동안 지금이 가장 풍요로운 시대예요. 전 세계에서 국력도 지금 아마 우리 한민족 역사상 가장 강성하고 돈도 가장 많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굶어 죽는 사람이 없는 시대는 지금이 유일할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불행하고 굉장히 우울해하고 아이도 낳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죠. 이게 돈이 다가 아니다라는 거는 이런 걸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쨌든 제가 오늘 한 얘기는 생각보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뭔가 남이 하는 거는 좀 폄하하고 싶고, 아, 쟤는 뭔가 뒤에서 뭐가 이렇게 뭐 끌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야, 뒤에서 뭐 밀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야. 옛날엔 그런 게 있었을지도 모르겠고, 뭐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폄하하고 하면은 뭐 나아지는 게 있습니까? 내가 작가 입장이라고 하면은 그냥 내 작업에 더 집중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겉멋들지 않고. 목적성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렇게 그렸을까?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 뭐 미술관형 작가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뭔가 어떤 부류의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억지로 뭔가를 껴맞추는 게 아니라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이고 나는 왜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내 그림을 파고들고 그러한 아주 작은 나의 개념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되게 더 큰 담론일 수도 있고 큰 그런 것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은 옛날에 미술관형 작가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고, 이 사람은 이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또 이런 미술관형 작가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저는 그게 모르겠어요. 저는 사람들이 키아프를 왜 안 나가냐고 물어보는데 키아프가 중요한가요? <laughs> 네. 피아프던 비엔날레던 아니면 그냥 갤러리 전시를 하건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작업을 열심히 하고 내 작업을 좋아해 주는 데가 있으면은 그게 어느 곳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야지. 비엔날레에서 불러주면은 뭐 엄청난 곳이고, 뭐 작은 갤러리에서 불러주면은 그런 하찮은 곳엔 가지 않는다고 하고, 모르겠어요. 그런 자세가 맞는 건가? 오히려 그게 더 속물이지 않나요? 그리고 파고 들어가면 사람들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비슷해요. 저 사람은 뭔가 나랑 다른 뭔가가 되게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도 비슷하고, 실제로 만나보면 연예인들도 사실 비슷하고 다 비슷비슷해요. 사람들 사는 거는. 실제로 아니면은 재벌들을 만나봐도요, 그 사람들도 뭐 돈을 흥청망청 쓰거나 뒤에 뭐가 엄청난 게 있지도 않고 그 사람들도 불안해요. 어쨌든 뭔가 나와 다른, 아니면은 나와 다른 방향으로 잘 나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아, 그들만의 뭔가가 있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럴 생각할 시간에, 그리고 그런 거 따라가려고 겁먹들 시간에 내 작업에 좀 더 솔직한 내 작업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저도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아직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